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오십칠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의 오십육 회 챔피언 챌린지 시작합니다. 방어전을 치를 챔피언 준링님의 조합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오버, 하이 익스텐드 플러스 대시 투, F기어. 자, 그리고 거기 맞설 상대로는 태미니님의 조합입니다. 길티 바하무트, 오버, 베어링 대시. 챔피언 챌린지는 육 포인트 매치로 진행됩니다. 자, 역회전 대 역회전. 어, 지금 역회전 상황에서 어, 이득을 볼 상황들이 많은 파츠 구성들이라 어, 굉장히 긴 경기가 될 것 같고요. 드로우만 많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어차피 드로우 삼 회 나오면은 뭐 똑같이 페널티를 적용시킬 거지만, 아우, 중간중간 그래도 이제 스태미너전을 하고 있는데 꽤 묵직묵직한 딜교환이 오고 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F기어를 쓰고 있는 다이너마이트 쪽 흡수를 받은과 동시에 어, 공격을 하고 있는 길티 쪽도 그 반동으로 더 돌아가게끔 어, 흡수의 영향을 받기, 아, 드로우. 자, 고요, 고요하게 가다가도 이제 어, 한 방 뻥 터질 법한데도 역시나 이제 어, 공격에 대한 내성이 다이너마이트도 어, 꽤 높은 편이라 어, 잘 밀려나지 않는 듯한 느낌. 자, 스태미너전은 역시 오래 가는 데다가 드로우, 드로우 설마 또 <laughs> 계속 나올라나? 음, 거의 일 분 다 돼가네요. 다이너마이트 스핀.
자, 드로우 삼 회로 끝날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도 있겠는데 지금 다이너마이트 선취점 일 점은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죠. 아무리 잘 버티고 잘 한다고 해도 어, 드로우 삼 회면은 경기를 끝낼 거기 때문에 어, 선취점 일 점 리드 한, 하고 있다는 거는 지금 굉장히 어, 다이너마이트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아닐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지금 상황이 비등비등하게 어, 동등한 경기가 지속되고 있다 라는 거는 길티에게 안 좋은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드로우 나왔습니다. 자, 부드럽게 돌아가는 베어링 축을 쓰고 있는 덕분에 어, 길티 레이어 자체가 뭐 원래는 스태미너전을 펼치기에 뭐 유리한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추 비등비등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흡수의 영향을 잘 받게 된다 어, 라는 결론인데, 일단 그 덕분에 어, 뭔가 이제 지면에 밀착되면서 상대를 밀어내는 힘이나 뭐 이제 반동 부분을 자신의 오로지 도는데 어 그러니까 회전을 하는데 그 에너지로 바꿔버리는 성질 때문에 아 오버내기가 힘들어. 드로우 세 번째. 드로우 세 번째 나왔는데 어, 원래 정한 규칙으로는 경기를 끝내야 맞아요. 다이너마이트가 어, one point 리드하고 있으므로 어, 드로우 세 번째 나옴으로써 이제 경기는 종료가 돼야 맞는데, 어떤 변수를 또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걸 좀 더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 판 더 해보기로 했어요. 음, 길티가 이제 길티는 사실상 지금 이제 어, 떨어진 게 맞는 거고요. 보너스 게임 겸 한 판을 더 해보는 건데, 지금 음, 예상 외의 결과를 어, 뭐 변수를 어, 만들어낼 가능성이, 아 다이너마이트가 스핀까지 얻어내면서 음, 길티의 베어링 조합으로 지금 다이너마이트를 잡기가 어, 힘들다는 결론 어, 분명하게 나왔고요. 자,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다시 한번 방어전에 성공하며 챔피언 런, 챔피언 챌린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챔피언 챌린지까지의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오십팔 회 토너먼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